처음이자 마지막 WEST-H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참가비 백 퍼센트 정부 재정 지원 잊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WEST를 지원하신 여러분, 그리고 지원을 망설이고 계신 여러분. 어, 지금까지 WEST-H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많은 질문을 받았는데요. 그 중에서 베스트 파이브, 이번에 저희 WEST 매니저가 여러분들께 친절하게 답변해 드립니다. 첫 번째 질문 주세요.
WEST-H 프로그램만의 장점이 무엇인가요?
WEST-H 프로그램은 WEST 하이브리드 프로그램인 거 다들 이제 아시겠죠? 어, WEST-H 프로그램이 무엇일까에 대한 질문을 주셨는데 어, 정말 재치 있는 답변이 많았어요. 하지만 정답은 하이브리드입니다. 이번에는 온라인 어학연수를 한국에서 하고 오프라인 현지 인턴십을 미국에서 하는 두 가지의 장점을 모두 살릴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WEST-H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지원을 주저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두 번째 질문 주세요.
그동안 어학연수비 대출이 가능했는데 이번 WEST-H만 어학연수비 대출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?
이번에는 정부 재정지원금이 어학연수비보다 크기 때문에 어학연수비 대출은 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참가비 백 퍼센트 정부 재정 지원 잊지 마세요. 세 번째 질문 주세요.
온라인 어학연수를 미국으로 가서 수강하면 안 되나요?
이번에는 온라인 어학연수를 한국에서 하시면서 인턴십 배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. 인턴십 배치가 확정이 돼야 미국 비자가 발급되셔서 출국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온라인 어학연수는 꼭 한국에서 수강하셔야 합니다. 네 번째 질문 주세요.
온라인 어학연수를 하면서 미국과의 시차가 걱정됩니다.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?
사실 시차 걱정은 저희도 되는 게 사실인데요. 어, 이번에 상반기 온라인 WEST 참가자들은 실제로 온라인 어학연수를 지금 잘, 무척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. 온라인 어학연수를 하는 동안 한국 시간 기준으로 심야나 새벽은 피해서 수업 일정을 계획할 예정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그리고 대망의 다섯 번째 질문 주세요.
인턴십 지역을 선택할 수 있나요?
안타깝게도 특정 지역, 특정 기관은 선택하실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의 만족을 위해서 여러 스폰서가, 어, 도움을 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다섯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봤는데요. 더 많은 질문은 저희 메일과 저희 전화 주실 거죠? 그리고 지원을 망설이시는 분들 꼭 지원해 주세요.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설명회 영상을 꼭 참고해 주세요. 안녕!